거위발 건염의 증상 및 치료. 거위발 건염은 거위발이라는 해부 구조를 이루는 힘줄에 생긴 염증이다. 무릎 바로 아래의 안쪽 부위에 있다. 거위발 건염의 고위험군은 달리기 선수이다. 달리기를 자주 하는가? 이 문제를 겪은 적이 있는가? 지금부터 거위발 건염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자. 거위발 건염이란? 건염 또는 힘줄염은 힘줄의 염증을 의미한다. 거위발 건염의 경우 관절 바로 아래에 있는 무릎의 안쪽 해부학적 구조에 영향을 미친다. 이 구조에는 다리의 일부를 구성하는 아래에 있는 세 가지 근육이 삽입된다. 이러한 근육은 다음과 같다. 반힘줄근은 허벅지 뒤쪽 영역의 일부이며 무릎을 구부리고 펴는 동작에 참여한다. 두덩 정강근은 허벅지 안쪽 영역에 있다. 무릎을 모으고 다리를 구부리는 역할을 한다. 넙다리 빗근은 엉덩이에서 시작하여 무릎을 지나 정강이 뼈에 도달하는 근육이다. 고관절을 움직이는 동작에도 참여한다. 요약하자면 거위발 건염은 이러한 세 가지 근육의 힘줄과 근육이 삽입된 부위에 생긴 자극과 염증이다. 다시 말해 무릎 관절 질환이다. 거위발 건염은 어떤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까? 누구에게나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특정한 위험군이 있다. 이들은 습관이나 특성으로 인해 거위발 건염이 더 잘 생길 수 있다. 거위발 건염의 위험군은 다음과 같다. 달리기 선수. 달리기를 하는 사람은 흔히 거위발 건염이 발생하는 경향이 크다. 달리기가 관절에 큰 충격을 주는 스포츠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노력은 근육 자체뿐 아니라 연골과 힘줄도 자극한다. 과체중인 사람의 관절과 특히 하체 관절은 끊임없이 더 큰 노력을 하게 된다. 각 움직임은 과도한 체중으로 관절에 지나친 부담을 주게 되어 지탱하는 근육의 골격 부위를 손상한다. 이는 무릎, 발목, 고관절에 영향을 미친다. 해부학적 문제가 있는 사람. 평발, 골반 기형 또는 뼈 돌출과 같은 문제가 있는 사람을 뜻한다. 이러한 문제로 인해 무릎이 정상적인 움직임을 수행할 수 없거나 지나친 부담을 받게 된다. 그 결과 힘줄이 마모되고 찢어진다.
또한 운동을 마쳤을 때 근육이 이완되어야 하지만 특정 습관으로 인해 여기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예를 들어 운동을 마치고 나서 스트레칭을 하지 않거나 부적절한 신발을 신으면 근육이 이완되지 않는다. 긴장이 사라지지 않으면 이러한 부상이 쉽게 발생할 수 있다. 거위발 건염의 증상. 가장 일반적인 증상은 통증이다. 이는 줄어든 공간에서 힘줄에 염증이 생긴 결과이다. 팽창할 공간이 없어 부상으로 축적된 체액이 있을 공간이 부족하다. 따라서 불편한 압박감이 발생한다. 통증의 특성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며 강도와 지속 기간에도 차이가 있을 수 있다. 또한 통증이 나타나는 순간도 다를 수 있다. 하지만 대부분 쉽게 가라앉지 않는 지속적인 통증을 경험한다. 실제로 통증은 밤에도 사라지지 않을 수 있다. 때로는 운동을 하거나 준비 운동을 하는 동안 통증이 줄어들 수 있다. 하지만 신체 활동이 끝나고 나면 통증이 다시 느껴지게 된다. 이는 근육의 대사와 세포 내에서 화학 물질을 분포하는 방식과 관련이 있다. 거위발 건염의 치료. 무릎 냉찜질은 거위발 건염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거위발 건염은 합병증으로 인해 만성적인 문제로 발전할 수 있으므로 올바르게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물론 가장 먼저 전문가의 진찰을 통해 이러한 힘줄염을 확인하거나 배제해야 한다. 그런 다음 치료는 다음과 같은 여러 방법을 병행하여 이루어진다. 휴식. 관절과 문제가 생긴 근육의 휴식은 자극과 염증을 해결하는 데 필수적이다. 가능하다면 무릎 아래에 베개를 깔아 다리를 위로 올려 해당 부위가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다. 냉찜질 및 항염증제 얼음 마사지는 염증을 줄이는 데 유익하다. 또한 심한 통증이 느껴지는 순간에는 항염증제를 복용할 수 있다. 물리치료. 물리치료사는 개개인의 사례에 가장 적합한 치료법을 결정할 수 있다. 대부분 마사지, 냉동요법, 초음파 치료, 붕대를 포함한 다양한 접근 방식을 병행한다. 무릎을 조심하자. 거위발 건염은 누구에게나 영향을 미치는 매우 흔한 질환이다.
하지만 달리기 선수와 과체중인 사람은 이러한 부상에 더 취약하다. 운동, 스트레칭, 필요한 용품 사용과 관련하여 좋은 습관을 유지하자. 이러한 방법은 예방에 있어 필수적이다. 동시에 과체중인 사람은 위험 요인을 제어하기 위해 생활 방식의 변화를 줘야 한다.